I'll make a brand new start of it in old New York.
와.
오.
지금 저희 묵는 숙소 이모님하고 같이 지내는 사람들하고 코스트코 뭐죠 여기? 코스트코 푸드코트 왔는데 한국이랑 파는 거 이런 건 비슷하다.
푸드코트. 어.
요거 요거 이런 거 비슷하게 팔고 피자도 피자는 비슷한 거 같아.
아마 맛도 비슷하긴 할 거야. 추러스 원래 파나 코스트코에?
한국에 추러스 없어.
그지?
피자 이게 세 개 카드 뽑았어.
뽑은 거야?
크지?
이쪽으로.
근데 아직 이거는
미국 뉴욕에 있는 코스트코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엄청나게 많은 게 파네요. 한국에 또 많이 파는데 여기 한국에 안 파는 물건들을 파니까 지금 눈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어.
<laughs> 지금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 좀 한적해서 좋다. 뭐야 이건?
태블릿.
오.
삼성 얼마인가? 이게 새로 나온 거라서 빠르겠구나. 뭐야, 놔두고는 잠가놨으면 뭐 어떻게 오라는 거야? <laughs> 이거는 S, 다른 데, 오, 이건 더 비싸네.
탭 에스 파이브.
이게 다음 단계인가 보다. 와, 오백십이, 십이 기가면 와우. 씨, 다 잠가놨냐?
이거 다 잠가놨어 이거. 씨.
되게 좋다. 요즘 삼성도 잘 나오네. 갑자기 삼성 거 홍보.
How much?
아,
One day.
면역력.
아, 그래? 잘, 그 누군지 이름 몰라?
센 좀 되게 싸다.
그러니까.
그렇다니까요. 여기는 아, 아무튼 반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요? 이게 십일 달러면 만 삼천 원밖에 안 하는 거네.
예, 한국보다. 그렇지.
뒤에 있어요, 사람.
어, 커클랜드 게 더 싸네.
한국에. 응. 여기, 여기.
네. 오.
이 김, 김도.
근데 이건 처음 본 것 같아, 우동은.
이런 것도 김도, 김.
김도 외국 사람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좋아요. 김 좋아해.
십칠 점 구구?
어, 이게 팔 불? 이만 원? 어, 근데 더 크다, 이게.
네.
여기 한국에서 좋겠다.
어. 딱 산 다음에 이제 바로 차로 이제 이동, 이동하는 거지. 와우, 씨.
우와!
<laughs>
썸네일로.
니 한 머리 두 배 되는데?
이거 봐봐.
여기서 맨날 먹으면 살찌겠네요.
이게 뭐야?
새우가 이만큼 들어있는데 사만 원, 사십 불.
와.
진짜 식탁이네.
이거 진짜 새우 그 배 먹고 싶을 때까지 먹을 수 있겠다 이거.
무슨 파티할 때 쓰는 거겠다, 이거 약간.
어.
삼십 불.
찌겠다.
사람들 누가 먹는 게
이런 샐러드 먹으면 살 찌겠는데. <laughs>
<laughs> 이거 다 먹으면
이 샐러드 살 먹으면 살 찌겠어.
비만돼요, 이거 먹으면.
아, 이런 거 십 불. 싼 거야. 닭고기 이만큼 들어왔는데.
진짜 홈파티 같은데,
뭐야, 이게? 십육 불. 아, 이건 아니구나.
어,
아래까지 꽉 있구나.
연어가 십, 이십 불 안 해.
확실히 싸긴 싸다.
이건 돼지고기 tender 싸다. 닭 한 마리 과연 얼마일까요?
짜잔.
이게 십이라 써있는데
오 불.
이건 wing만인 거, 이거 치킨이 오 불. 뭐지?
닭이 되게 커.
와. 와, 진짜. 와, 여기 살고 싶다. <laughs> Prime이면 제일 높은 단계라 그랬어.
이게 얼마야? 아, 프라임이?
어, prime 다음에 choice 다음에 select라 그랬거든.
어, 이게 지금 네 덩이에 칠십이 불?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안 해.
어.
그래도 rib eye인데, rib eye. 와.
이걸 사야 돼. ribeye라고 이거 ribeye.
네.
이게 스테이크용으로 최고 좋은 거예요.
Choice, 네.
음.
어.
좋아, 와.
사십, 이게 사십팔 불?
Ribeye.
이게 사십팔 불이야?
어. Ribeye, 뉴욕에서 ribeye 스테이크. 뭐야? 그래, 잠깐만요.
먹을래?
아니, 아니.
Thank you.
Ribeye. 오, 문어다.
어, 니가 먹었던 문어.
여기 많이 들어있는데?
비싸다, 근데 이건.
아, 이거 그때 혼자 십이 유로에 사 먹었거든?
어, 확실히 이게 미국 이십 불 정도 하는 거네.
이거 하나 있는 거? 더 싼데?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거 하나 있
아, 뭐야?
Beef steak.
beef stick.
Beef stick이야.
아, 육포 같은 건가?
어, 빼.
빨라.
음.
Happy New Year.
소세지 같아.
어, 옆에 고디바에서 초콜릿인 줄 알았네. Thank you. 연기.
Thank you.
짠진 않다.
어.
맥주 안주?
하지?
아, 가요?
응.
다들 추우셔.
뭐야?
뭐 살 거 있어요?
아니요, 형. 그거 저 먹었는데 되게 짜네요.
따뜻하다.
네, 싸. 안주니까 안주.
안주.
아.
엄청 따뜻하다.
아.
아우.
<laughs>
Hey.
Photo bomb, photo bomb.
Hello.
<laughs> 이불 사신 거예요?
아니, 베개.
베개?
아,
이게 젤이라 좋아요.
네. 젤?
어, 두 개요, 두 개. 두 개가 구 불 구십구야.
이걸, 네.
너무 싸죠?
불고 싶어? 가져갈 수 있나?
얼마요? 구 불?
구 불 구십구.
아,
십
어디 팔아요?
싸다.
불이야, 두 개.
어디 팔아요?
저기.
갖고 와야겠다. 한 갖고 갈 수 있겠죠?
진짜?
네.
아이, 아이고.
잘, 잘 때 편하게
베개를 무슨, <laughs> 베개를 무슨.
이거 어떻게 가져가는데, 이거를?
들고 타면 되지.
들고?
들고 타도 되지.
어, 이거는 뭐.
그럼 사.
그쵸?
응.
가죠?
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베개 두 개 만 이천 원.
한국에서 막 만 원에 파는 거 아니야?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비행기 타고 갈 때 껴안고 자, 뭐야 이거?
껴안고?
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이거 여기 이렇게 뭐 있어.
응, 뭐 여기 이 뭐 묻어 있어.
뭐, 아. 자, 그럼 나는 다 했어요.
여기.
저희도 뭐.
여기 들어오면 못 나가겠는데?
<laughs> 사고 싶어서. 이런 거는 진짜 싼 거지.
이거 얼마예요?
이십사 불 구십구.
오, 따뜻하겠다.
응?
따뜻하겠다.
이십오 불. 진짜 싼 거지.
털이야?
아니, 밑에 신발도 편하겠는데?
털 아니야. 어우, 막 굉장히 등산화야. 그리고 가벼워요.
오, 가벼,
첫째,
오,
엄청 가볍다.
가벼워.
오.
응.
아빠 이거 사다 주면 좋을라나?
사이즈 알아?
사이즈 알아.
이백칠십?
칠십이면 몇이야?
아, 이게 뭐 어떻게 다 들고 가, 근데?
나는 그렇게 뭘 알지.
이분 약간 쇼핑 호스트도 잘하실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물건, 물건 잘 <laughs>
<laughs>
응.
역시 약간 마감 임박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분이 표정이 있었다. 어, 지금 안 사면 안 되겠는데?
어, 어.
이러면.
지금 꼭 사야 돼, 막.
그러면, 응, 요거, 응.
그러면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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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이렇게만 하고, 요거.
이거.
어이구.
어휴, 반갑습니다.
어, 그거요?
네.
형님, 저희가 이거 갖고 왔어요.
응. 아이, 뭘, 아이, 꼭 이거 뭘 사와.
네.
돈 아깝게.
<laughs>
아이고, 참. 아유, 그런 거 뭘 사와요? 아이, 진짜 왜 이래.
어, 옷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비싼 거 아니에요.
진짜. 아유, 고마워요.
예. 그 케이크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케이크도?
구십, 구십 초 할게요.
아유, 그래, 그래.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때? 간, 간 맞아요?
아니, 이거 먹어서 맛있어요.
와,
응. 일단 먹어.
잘 먹겠습니다.